천안시 인구가 10년 만에 줄었습니다. 출생아 수와 코로나19로 등록 외국인이 줄어든 게 가장 큰 원인으로 꼽힙니다. 가칭 아산 월천초등학교 신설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신규 아파트 분양 계획이 아직까지 확정되지 않으면서 교육부 중앙투자심사에 상정조차 못하고 있습니다. 세종시의 시민주권 특별자치시 추진과제가 완료됐습니다. 정책 결정에 시민들의 참여를 확대하고자 했던 점은 높게 평가되고 있지만 시민들의 참여를 고도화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세종시가 다음 달 16일까지 청년기업 디자인 지원 사업에 참여할 청년 창업가와 청년 농업인을 모집합니다. 천안 태학산 자연휴양림 오토캠핑장과 국민여가캠핑장이 다음 달 1일부터 다시 문을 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뉴스 특보입니다. 천안시 인구가 10년 만에 줄었습니다. 출생아 수와 코로나19로 등록 외국인이 줄어든 게 가장 큰 원인으로 꼽힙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12월 말 기준 천안시 인구는 68만 5,246명입니다. 전년도인 2020년 말보다 349명이 줄었습니다. 천안시 인구가 줄어든 건 10년 만입니다. 매년 1, 2만 명의 인구 증가를 보인 천안은 2019년 6,600명, 2020년 4,500명 수준으로 증가세가 둔화됐습니다. 인구 감소의 주요 원인으론 출생아 감소가 꼽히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2019년부터 출생아 수는 꾸준히 줄어든 반면 사망자 수는 늘었습니다. 여기에 코로나19 탓에 등록 외국인 수가 크게 줄었고 부동산 규제로 인구 유입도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부동산 규제, 특히 코로나19 사태 이후에 등록 외국인 수가 저희 시 경우에는 약 한 2,000명 정도, 1,980여 명이 있어요. 그렇게 줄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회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천안시는 인구 감소는 일시적인 현상이라며 산업단지 조성을 통한 일자리 창출 등 중장기적인 인구 부양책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시민 생활의 환경과 정주 여건 개선에 초점을 맞춰 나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풍부한 일자리, 또 좋은 주거 환경, 양질의 교육 여건, 이런 것들이 결국은 아기 낳아서 기르기 좋은 조건이기 때문에.
한편 천안의 평균 연령은 40.16세로 전국에서 11번째로 젊고 지방 소멸지수는 1.37로 도내에서 유일하게 보통 수준 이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BTV 뉴스 송용환입니다.
가칭 아산 월천초등학교 신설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세대수 부족이 가장 큰 원인인데 신규 아파트 분양 계획이 아직까지 확정되지 않으면서 교육부 중앙투자심사에 상정조차 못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지난해 가칭 월천초 신설을 다시 추진하기로 한 아산교육지원청. 지난해 분양될 것으로 예상됐던 1,080세대 규모의 아파트 분양이 지연되면서 교육부 중앙투자심사에 상정하지도 못했습니다. 이에 교육지원청은 개교 일정을 2025년 이후로 조정하고 아파트 분양 일정에 따라 올해 상반기에 재추진하기로 했지만 이마저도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현재까지 아파트 분양 일정이 확정되지 않으면서 월천초등학교 상반기 중앙투자심사도 불투명해졌습니다. 해당 건설사가 전체 부지를 확보하지 못하면서 분양이 지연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건설사 측은 상반기 분양 계획이 있다는 말만 할 뿐 자세한 일정에 대해서는 말을 아꼈습니다. 이에 아산교육지원청은 현재로서는 신규 세대가 크게 부족해 북수초 과밀로 인한 학생 수용 불가 등을 고려해도 학교 신설 요인이 충족되지 않고 있다며 분양 계획이 확정되면 교육부 중앙투자심사를 신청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자료 가져온다고 하면 저희는 바로 이렇게 심사 자료 올릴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놓고 기다리고 있는.
올해 남은 교육부 중투 심사 일정은 4월과 7월 그리고 10월 단 3차례. 아파트 분양 계획에 따라 월천초 신설의 명암이 엇갈릴 전망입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민선 3기 세종시정의 슬로건이자 핵심 과제였던 시민주권 특별자치시 추진과제가 완료됐습니다. 정책 결정 과정에 시민들의 참여를 확대하고자 했던 취지는 높게 평가되고 있지만 과연 시민들이 느끼는 체감도도 그런지는 고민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김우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2018년 8월 조치원 읍장을 시작으로 도입된 읍면동장 시민추천제. 현재 모든 읍면동으로 확대돼 세종시 주민자치를 대표하는 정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아주 대찬성이고요. 우리나라가 완전히 민주주의가 됐다는 기분이 들고요.
지난해 말엔 읍면동별로 주민세율을 달리 정할 수 있도록 하는 지방세법까지 개정되면서 민선 3기 세종시정의 핵심 목표였던 시민주권 특별자치시 사업이 모두 완료됐습니다. 전국 최초로 도입한 자치분권 특별회계, 광역자치단체 최초로 모든 읍면동의 주민자치회 설치, 시민참여 기본조례 제정을 통한 시민주권회의 운영 등 모두 12개 과제를 마쳤습니다.
시민참여 기반을 획기적으로 확대하고 행정 권한을 주민에게 환원한 등 의미 있는 결실을 맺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주민 스스로 결정하고 해결할 수 있는 분야를 확대하여 시민이 더욱 체감할 수 있도록.
세종참여자치시민연대 관계자는 주민자치를 확대한다는 외형적인 측면에선 시민주권 특별자치시 추진을 높게 평가한다면서도 시민들이 얼마만큼 피부로 느끼고 있는지에 대해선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조언했습니다. 다방면에 걸친 정책 결정 과정에 시민들의 참여를 보다 고도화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아직까지는 시민들이 실제로 세종에 살고 있는 시민들이 아, 우리 시가 세종시 시민주권 특별자치시구나, 나의 주권이 이런 것들이 시하고 이제 직접적으로 해서 행사가 될 수 있구나, 정책에 반영이 되는구나라고 하는 데에서는 아직은 충분하지 못하다라고 보는 거고.
민선 4기 세종시정에선 시민주권 행사가 어떤 방향으로 확대돼 나갈지 주목됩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
천안시 주거복지종합지원센터는 지난 15일 무료급식소를 방문해 이동상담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이동상담에선 노숙인을 비롯한 주거 취약계층에게 공공임대주택 입주와 주거 상향 등의 지원 제도를 안내했습니다. 김희정 센터장은 주거복지 지원에 있어 사각지대가 발생하지 않도록 상담 기회를 확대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세종시가 다음 달 4일까지 한글 진흥 지원 사업에 참여할 보조사업자 한 곳을 모집합니다. 이 사업은 한글사랑도시 세종으로서 바른 국어 사용과 한글 보전이나 발전 활동을 지원하는 것으로 보조사업자에 선정되면 한글사랑 동아리를 운영하거나 아름다운 우리말 간판 공모 등의 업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신청 자격은 세종시에 주소를 둔 한글 관련 법인이나 단체이며 지원은 모집 마감일까지 사업계획서 등 제출 서류를 방문 또는 우편으로 제출하면 됩니다. 세종시가 다음 달 16일까지 청년기업 디자인 지원 사업에 참여할 청년 창업가와 청년 농업인을 모집합니다. 이 사업은 청년기업이 필요로 하는 맞춤형 디자인을 지원하는 것으로서 브랜드 디자인, 패키지 디자인, 소책자 편집 디자인 등 6가지 항목이 있으며 이 중 한 가지를 선택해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단 인쇄비나 사진 촬영비 등 제작비는 기업이 부담해야 합니다. 모집 대상은 1983년 1월 이후 출생하고 사업자 등록 7년 이내 또는 사업을 준비 중인 청년 창업가 등입니다. 세종시는 이번 사업에서 모두 10개 사업체를 선정해 지원할 계획입니다.
천안 태학산 자연휴양림 오토캠핑장과 국민여가 캠핑장이 다음 달 1일부터 다시 문을 엽니다. 천안시 시설관리공단은 동계 휴장 기간 동안 시설물 개보수와 방역소독 등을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예약은 온라인으로 가능하며 캠핑장 이용 시에도 체온 측정과 QR코드 체크인 등 방역수칙을 준수해야 합니다. 아산 응봉 어울샘 도서관 공사가 또다시 지연되고 있습니다. 기상 악화로 동절기 공사가 불가능해지면서 개관도 오는 6월 이후로 미뤄질 전망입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지난 2020년 11월 착공한 은봉 어울샘 도서관입니다. 지하 1층, 지상 3층 규모의 공공도서관과 돌봄센터, 공용주차장 등이 들어서게 됩니다. 당초 지난달 준공될 예정이었지만 현재 공정률은 46% 정도에 머물고 있습니다. 철근 자재 공급 지연과 시공사 문제 등으로 공사가 늦어진 겁니다. 부진한 공정률을 끌어올리기 위해 아산시는 동절기 공사를 진행하겠다고 밝힌 상황. 하지만 겨울철 기상 악화가 계속되면서 공사는 한 달째 중단된 상태입니다. 시는 추운 날씨로 인해 콘크리트 양생이 제대로 되지 않을 가능성이 커 지난달 17일부터 이달 20일까지 부득이하게 공사를 중지했다며 철근 수급과 시공사 문제 등은 해결된 만큼 날씨가 풀리는 대로 조속히 공사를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철근 공급 지연과 시공사 문제 등에 이어 기상 상황까지 여의치 않으면서 도서관 개관일도 2월에서 오는 6월 이후로 미뤄질 전망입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세종시 도램마을 13단지 잔여세대 분양이 예상대로 뜨거운 관심 속에 마무리됐습니다. 70세대 분양의 청약 건수만 9만 건에 육박했는데요. 자세한 청약 결과와 다음 분양 일정까지 김우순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세종시 도담동의 한 아파트 단지 5년 공공임대 후 분양 전환 과정에서 발생한 잔여 물량 70세대에 대한 일반 분양이 지난 14일과 15일 이틀에 걸쳐 진행됐습니다. 그 결과 세종시 역대 최고 청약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10세대 물량이 배정된 1순위 해당 지역 청약에서 1,054대 1, 역시 10세대 물량이 배정된 1순위 기타 지역 청약에서 7,021대 1이란 높은 경쟁률을 각각 기록했습니다. 합계 청약 경쟁률이 평균 3,511대 1에 이릅니다.
앞서 이뤄진 특별공급 청약도 높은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기관 추천 물량 10세대를 제외한 전체 40세대 가운데 20세대가 배정된 해당 지역 청약에서 2,951건이 접수돼 평균 147대 1의 경쟁률을 보였고, 기타 지역 청약에서도 13,908건이 접수돼 695대 1의 경쟁률을 각각 기록했습니다. 전용 59제곱미터의 분양가격이 1억 4천만 원대로 주변 시세보다 월등히 저렴하게 책정돼 세종 시민뿐만 아니라 전국에서 이른바 묻지마 청약에 나선 결과로 풀이됩니다. 당첨자 발표 예정일은 오는 22일입니다. 이 같은 청약 열기는 3, 4월로 예정된 고운동 가락마을 6, 7단지 169세대 분양으로 이어질 예정입니다. 이 아파트 역시 도래마을 13단지와 같은 민간 5년 공공임대 분양전환 부적격 세대 공급으로 분양가는 59제곱미터는 1억 7천만 원대, 84제곱미터는 2억 2, 3천만 원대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울러 이달 중 6-3생활권 M4블럭에서 839세대 규모의 민간 참여 공공분양을 시작으로 올해 아파트 공급의 첫 포문을 열 예정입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
천안시 농업기술센터는 오는 25일까지 농산물 가공 창업기술교육의 심화반 교육생 30명을 모집합니다. 대상은 기초반 수료자 가운데 농산물을 가공 판매하려는 예비 창업인이나 귀농인입니다. 교육은 다음 달 8일부터 24일까지 총 6회 과정입니다. 아산시립도서관이 다음 달부터 6월까지 진행되는 상반기 독서문화 및 특화 프로그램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프로그램은 도서관별로 유아, 초등, 성인 등 다양한 연령대에 맞게 대면 수업과 온라인을 활용한 비대면 수업으로 운영됩니다. 또한 독서 기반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도서관별로 영어나 웹툰, 영상 등 특화 프로그램도 진행됩니다. 참가 신청은 송곡, 배방, 꿈샘, 탕정 온샘, 둔포도서관은 오는 22일, 중앙도서관은 23일 오전 9시부터 아산시립도서관 누리집에서 할 수 있습니다. 아산시 영상미디어센터가 찾아가는 영상교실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대상은 아산의 주소나 직장, 학교를 둔 5인 이상 팀이나 단체로 스마트폰 편집교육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진행됩니다. 접수는 다음 달 31일까지 아산시 영상미디어센터 누리집을 통해 하면 됩니다.
천안시 태조산 청소년 수련관은 오는 19일 오후 4시부터 수련관 유튜브 채널을 통해 발달장애 인식 개선을 위한 청소년 음악회를 엽니다. 천안 청소년 예술단 소속 천안 청소년 오케스트라를 비롯해 발달장애 연주자들이 다채로운 무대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특히 평창 동계 스페셜 올림픽 세계대회 폐막식 무대에 섰던 기타리스트 김지희와 유엔본부 세계장애인의 날 축하 연주자인 첼리스트 배범준도 참여합니다. 한 주간 언론에 보도된 우리 지역 소식을 알아보는 뉴스터치 언론브리핑 시간입니다. 충남 아산 지역에 경찰병원이 들어설 경우 차량으로 1시간 내 서비스 가능 지역이 충청권 4개 시도를 비롯한 경기 일부 지역까지 넓어질 수 있다는 주장이 나왔다고 중부매일 황진현 기자가 보도했습니다. 이로써 최근 충남도가 제안한 핵심 현안 대선 공약 과제 중 하나인 중부권 거점 국립재난전문 경찰병원 건립 타당성에 힘을 싣게 될 전망이라고 밝혔습니다. 13일 충남연구원 최돈정 책임연구원 등 연구진은 공간 데이터로 보는 중부권 거점 국립재난전문 경찰병원 기대 효과를 발표했다고 인용했습니다. 자료에 따르면 경찰병원 입지 예정지로 내세운 충남 아산 지역에서 차량으로 1시간 내 서비스 가능 지역은 충남 13개 시군, 대전 53개 읍면동, 충북 9개 시군, 세종시 전체, 경기도 13개 시군 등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인구로는 약 1,000만 명에 이른다고 전망했습니다. 출범 10주년을 맞은 세종시 인구가 38만 명을 돌파했으나 유입 인구의 64%가 충청권이어서 여전히 균형 발전 취지의 한계를 드러내고 있다고 디트뉴스24 김민주 기자가 보도했습니다. 김민주 기자는 수도권 과밀 해소와 국가 균형 발전 취지에 얼마나 다가섰는지는 물음표가 남아있는 셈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 중 수도권 유입 인구는 6만 1,370명으로 24%에 그친 반면 충청권 유입 인구는 16만 3,542명으로 64%에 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보다 자세히 들여다보면 대전 유입 인구가 11만 4,324명으로 가장 많았고 충남 2만 4,777명, 충북 2만 4,441명으로 각각 10% 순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중부매일 황진현 기자는 충청남도가 지역업체의 공사 용역 참여율을 높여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기 위해 전체 공사의 65%를 상반기에 조기 발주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시군 발주는 천안시 542건 2,250억 원, 아산시 229건 1,351억 원, 서산시 211건 1,139억 원, 서천군 241건에 1,139억 원 등 총 4,128건 1조 1,087억 원이라고 밝혔습니다.
시군 주요 사업은 천안 축구종합센터 생활체육시설 조성공사 210억 원, 서산 처리구역 하수관로 정비 235억 원, 서산 비인 다사지구 농어촌 마을 하수도 정비사업 235억 원, 예산 정수장 확충 사업에 283억 원 등이라고 전했습니다. 천안시 경부고속도로 천안 나들목 인근에 위치한 천안의 관문 천안대교가 천안의 상징적 랜드마크로 새롭게 거듭날 전망이라고 중부매일 송문용 기자가 보도했습니다. 2010년 6월 개설 당시 설치된 천안대교의 기존 경관조명은 조명 등 노후화로 경관조명 표출에 어려움을 겪고 과다한 전기료로 인해 방치됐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에 설치될 천안대교 경관조명은 천안대교 주변이 학교와 주거지로 밀집된 현황을 고려해 화려한 빛보다는 천안대교의 입체감과 구조미를 부각시키고 주변 경관과 조화를 이루는 친환경적이고 절제된 빛을 연출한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계절 시기별로 다양한 색의 조명은 물론 천안의 흥이나 천안의 역사 등을 형상화하는 천안대교만의 특화된 조명을 설치해 천안을 나타내는 상징적인 야간 경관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알렸습니다. 이상으로 BTV 뉴스 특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